제가 저기 위궤양이 있어갖고요. 밥을 못 먹고 그랬어요. 그런데 이제 애꿎은 병원에만 집다 다닌 거야. 그런데 어느 지인이 그러시는 거야. 양배추 이렇게 심어놓고 왜 병원에 다니냐. 그래서 아니 양배추가 무슨 도움이 가냐 그랬더니 양배추가 이게 우리 먹는 그 잔탁 있잖아요. 갤포스 그거 원료라는구만 이게. 저는 여기 23살에 시집 와가지고요. 40년, 아니 40년이 아니구나. 40, 아니 39년 차예요. 작물 한 4,000평은 다 친환경이에요.
그럼 친환경으로 작물하시는 게
감자, 양파, 양배추, 고추 그렇게요. 또 이모작으로는 콩 백태요. 그리고 또 들깨 그렇게 8년 됐어요. 8년을 됐지만 본격적으로 이 채소하고 그런 거는 하는지는 4년 됐어요. 그래가지고서는 그 친환경을 쓰고 제초제를 안 준 거로 농사를 진 거를 먹어보고 하니까는 맛이 틀리더라고요. 맛이 틀리고 우선적으로 좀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내가 친환경으로 농사를 진 걸 먹어서 그런지 기분도 건강해지는 것 같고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. 우선 애들이 손주가 제가 다섯이에요. 근데 걔네들도 학교에서 물론 친환경으로 다 농사진 거를 다 저기 해서 영양사님들이 다 해주시고 있겠지만 이렇게 갖다 집에 와서 먹으면 애들이 할머니 맛있어, 할머니 집에 건 맛있어 그리고 애들이 밥을 잘 안 먹던 애들도 오면 잘 먹어요. 그럴 때 보람을 많이 느껴요. 학교 급식에는 무조건 되고 최고급, 최상품 그렇게 선별을 해서 하다 보면은 그걸 다 해서 나간다고요. 나가면은 그것도 거기에서 오게도 티가 있다고. 혼자서 아무리 잘한다고 해도 보지 못해서 선별을 못했을 것도 있어요. 근데 그런 거 조금이라도 티끌 있으면 그게 다 도로 반품이더라. 저희는요, 이 양배추도 다 여기는 진짜 물도 오염도 안 되고 그린 지하수로 짓고 또 여기다가 그냥 이 원래 양배추가 유황 양배추, 양파, 파, 부추, 달래가 유황 함유가 많잖아요. 많은데도 이 애들 먹고 애들이 건강해야 이 나라도 건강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가 유황을 업그레이드 시켜가지고 이렇게 해서 했어요. 그랬더니 유황 함유도 참 많이 나오더라고요. 제가 이거를 학교에다 갖다 출하를 시키면은 학교에 모든 학교 학생들이 이걸 먹어주는 거, 그거에서 더 고마움이 없어요. 지금 그걸 이렇게 힘들게 농사는 졌지만 그런 걸 보면 보람을 많이 느껴요.